안녕하세요. 캐내네 스피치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조한범입니다. 통일연구원 석좌연구위원으로 있고요. 조한범TV로 이름을 바꿨는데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경제위기 미국 주한미군 감축이 코앞?
지금 상황은 한미 동맹을 중시하고 한미일 협력을 중시하지만 안미 경중의 시대는 지나갔다고 그러지만 미국이 경제적으로 그러면은 전 세계를 아우르냐 아니잖아요. 나 먹고 살겠다, 힘들다, 우리 힘들어, 우리 문제 해결할 거야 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각자 도생의 시대예요. 동맹은 있어요. 그러나 그 동맹은 냉전기 같은 그런 끈끈한 동맹은 아니에요. 느슨한 동맹이에요. 그러나 미국이 주도하는 안보 질서 속에서 우린 그 안에 편입돼 있거든요. 경제는 어려우면 밥을 좀 굶으면 돼요. 허리를 졸라매면 돼요. 안보는 어려우면 나라가 사라져요. 그렇게 보면 안보라는 것이 훨씬 중요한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보면 돼요. 자, 이제 이번에 한미동맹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얘기를 해요. 지금 뭐 주한미군을 감축하느냐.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아, 그건 지금 답하지 않겠다. 그리고 우린 베스트 프렌드다 그랬거든요. 거기에 답이 들어있는 거죠. 뭐냐면 지금 미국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해외 막대한 해외 원정군을 유지할 힘이 없어요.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해외 원정군들을 규모를 재조정하고 있어요. 조만간 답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규모 변동은 어쩌면 불가피할 수도 있다. 그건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다. 전 세계 미군이 다다. 그리고 주한미군은 냉전기 6, 7만 명에서 계속 줄어왔어요. 지금도 28,500명이 아니에요. 일개 여단은 순환 배치로 왔다 갔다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주한미군 감축된다 그러면 막 화들짝 놀래요. 막 주식시장이 요동쳐요. 그럴 필요가 없다. 지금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어차피 동두천부터 시작해서 의정부 전방에 있던 미군 분들 다 내려왔어요, 지금. 캠프 험프리스에 있어요. 전략적 유연성 가장 적합한 곳에 있어요. 이미 한국은 세계 국방력 5위고 북한은 35위, 36위예요. 핵이 없어도 핵이 다 해결하지 않아요, 절대로. 푸틴 핵 못 쓰잖아요, 지금. 그러면 한국만으로도 재래식 전력은 북한을 압도합니다. 한국 국방력 얕보면 안 돼요. 우리 국방력 재래식 전력은 충분히 북한을 압도해요. 근데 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자주국방 재래식 전력과 미국의 전략무기 핵 억제력만 결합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미동맹이 깨지면 큰일 나지만 한미동맹의 미국의 전략적 억지력 동맹이 존재하는 한 규모는 안 중요하다. 그러니까 불언 사령관이 그랬어요. 전략적 억지력이 중요한 거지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규모는 줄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가 줄어도 절대로 시장에 동요할 필요 없어요. 그럼 미국이 우리한테 철수하고 미국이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경시 아니에요. 트럼프 일기 때 주한미군을 축소하려고 그러니까 미국 의회 공화당과 민주당의 의회는 예산을 쓰게 하는 거잖아요. 주한미군이 철수할 때 드는 돈은 한 푼도 못 쓰게 막아놨어요. 철수하려면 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의회가 의회 힘으로 줄이지 못하게 막아놓은 거예요. 공화당 같은 편이. 그거는 주한미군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캠프 험프리스 탐내는 트럼프의 거짓말.
이번에 트럼프가 뭐라고 말했죠?
Maybe one of the things I'd like to do is ask them to give us ownership of the land where we have the big fort.
그 큰 기지, 그 캠프 험프리스 말하는 거거든요. 여의도 5배 면적이에요. 440, 50만 평이 돼요. 어마어마, 세계 최대예요. 뭐라고 말했어요? 두 가지 말했어요.
We spent a lot of money building a fort, and there was a contribution made by South Korea.
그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107억 달러 들었는데 그중에 90% 이상을 우리가 냈어요. 미국이 낸 돈도 우리가 낸 주한미군 주둔 분담금에서 일부 낸 거예요. 우리가 다 낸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그거 몰라요. 그 뭐라고 말했어요? 아, 그 임대료, 임대계약을 해지하고 소유권을 달래요. 그것도 틀린 말이에요. 임대료 안 내요. 10원 한 푼 안 내고 있어요. 한미 상호방위조약, 그 다음에 한미 주둔군 지위협정 SOFA, 그 다음에 SMA, 한미 방위비 협정, 이 세 가지가 주한미군에 관계된 건데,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따라서 미군은 한국에 주둔할 수 있고 토지를 사용할 수 있고, 한미 주둔군 지위협정에 따라서 한국은 토지를 주고 토지 이용료를 미국이 안 내게 돼 있어요. 한 푼도 안 내요. 무슨 임대계약을 체결해요. 트럼프는 이렇게 생각한 거지. 와봤거든요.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 우리 임대료 내니까 이거 아까워. 안 냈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안 내고 있어요.
미국 속내 까발린 트럼프의 이 발언?
또 황당한 얘기를 해요. 그 소유권을 가지고 싶어 그랬어요. 좋아 보이니까, 부동산 업자니까. 이 소유권을 가지고 싶다는 말 때문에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는데 거기에 트럼프의 본심이 숨어 있어요. 만일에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거면 그 기지를 가지고 싶을 이유가 있어요? 버리고 떠나면 되잖아요. 소유권을 달라는 얘기는 뭐예요? 나 영원히 주둔할 거야. 이 얘기죠. 그렇잖아요. 그럼 왜 의회는 주한미군을 못 줄이게 하고 왜 트럼프는 소유권 줘? 나 이 집 마음에 안 들어 떠날 거야 그런데 나 소유권 줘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치, 속셈을 들킨 거예요, 트럼프는. 나 이 집 가지고 싶어. 왜? 영원히 살 거니까. 그럼 왜 이러느냐, 미국은. 바로 한 놈만 팬다. 중국 때문이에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미국은 너무 멀어. 중국은 가까이 하기 너무 먼 당시냐. 아시아의 거점이 필요해. 한국은 붙어 있잖아요, 대륙에. 그 다음에 평택에서 쭉 가면 어디 있느냐. 베이징까지 직선으로 1000km도 안 될 거예요. 그 다음 쭉 가면은 평택에서 바라보면은 중국의 함대가 세 개거든요. 북해 함대, 동해 함대, 남해 함대. 북해 함대, 항공모함 기지까지 있는 데가 바로 직선으로 바로 앞에 있어요. 코앞에서 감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미국의 일부 비관론자들이 캠프 험프리즈는 중국과 너무 가까워서 위험해 그렇게 말하거든요. 거꾸로 베이징과 너무 가깝잖아요. 그 얼마나 전략적인 비수가 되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중국을 견제하는 데 있어서 캠프 험프리즈는 어마어마한 전략적인 거점이 되는 거죠, 주한미군은.
주한미군 주둔의 진짜 목적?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효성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핵 억제력만 도와주면 한국은 한국 자체를 북한을 막을 수 있으니 주한미군은 이제 전략적인 유연성, 지역군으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땅 쓰면서 북한에 대한 억제력을 제공 안 해? 이건 또 딜레마죠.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은 이제 필연이다. 예전 같지 않은 미국이 더 축소된 병력으로 중국을 견제하려니 주한미군 병력까지 유연하게 쓰고 싶은 거예요, 사실. 그럼 우리 주한미군은 전략적으로 지역군으로 쓸 거야 라면 우리는 공개적으로 그렇게 써 라고 말은 못하죠. 그러나 그 불편한 진실은 알죠, 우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인정은 못해도. 양안에서 문제가 터졌어요. 그럼 주한미군이 미군 군대지 한국군 군대는 아니잖아요. 그럼 양안에서 지금 미군이 코피 터지면 여기도 연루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다고 해서 언제든 그래도 되라고 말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 지금 나온 게 아니에요. 노무현 정부 때 그때 이미 합의문에 나와요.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란 말이. 그리고 그때 우리가 이라크에 파병을 합니다. 한반도를 넘어서요, 한미동맹이. 그러니까 전략적 유연성은 이제 와서 말하는 것뿐이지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다. 그러니 동두천, 의정부, 포천 이런 내려온 거고 캠프 험프리스 간 거고 전략적 유연성은 이미 시도되고 있었다. 불편한 진실을 말을 안 했을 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한미군의 중요성이나 한미동맹이나 여기에 대해 의심을 할 필요는 없다. 왜? 필요하니까. 우리는 당연히 필요하죠. 그러나 규모 감축이나 성격 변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뉴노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한미군 감축보다 위험, 양안전쟁 끌려갈 한국군?
우리가 레드 라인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한국군의 전략적 유연성이에요. 미군이 연동된다고 해서 우리는 연동될 수 없다. 왜냐? 우리 전쟁이 아니잖아요. 양안 전쟁은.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잖아요. 우리가 침략을 받았을 때 서로 도와주는 거지 양안 전쟁은 첫째 미국 전쟁이 아니고 미국 공격받은 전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은 어쩔 수 없는 뉴노멀이 될 거다. 그러나 우리가 대놓고 인정할 수는 없다. 그러나 한국군의 전략적 유연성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 우리는 그건 남의 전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작전권은 이런 거죠. 6.25 때 미국이 우리가 파죽지세를 얻어 터지니까 유엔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유엔군 파병이 된다. 유엔군이 왔어요. 그래서 유엔군 사령관이 미군이 됐어요. 그래서 미군 사령관이 유엔군 사령관으로서 작전권을 한국군을 포함해서 가지고 있어요. 이게 시작이에요. 그때 우리 힘이 없으니까. 그런데 전쟁이 끝나니까 유엔군은 다 고향 앞으로 다 가버렸어요. 유엔군 사령부만 남고 실병력은 다 갔어요. 주한 미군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미군 사령관은 주한 미군 사령관, 그 다음에 연합군 사령관 이 두 개를 썼어요. 처음에는. 근데 연합군이 다 사라지니까 연합군은 없잖아요. 껍데기잖아요. 그러니까 70년대 한미연합사를 창설해요. 연합군 대신 한미연합군이 중심이니까 모자가 세 개가 됐어요. 주한미군 사령관, 껍데기뿐인 연합군 사령관, 주한미군 사령관 이 세 개를 다 썼어요. 작전권 다 가지고 있었어요. 야, 이제 너무하잖아. 우리도 세졌는데 작전권 줘야지 그랬더니 인위적으로 이제 아니 전시작전권과 평시작전권이 어떻게 나눠져요. 어거지로 나눈 거예요. 그래 알았어. 평시엔 네가 해. 그리고 우리가 받아왔어요. 전시작전권은 주한미군 사령관이 가지고 있어요. 전시가 되면 주한미군이 우리 군을 지휘해요. 근데 이때도 우리 대통령이 나 싫어? 그럼 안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야, 우리도 주권국가인데 이제 전쟁에도 뭔데 우리가 작전권 가져야 될 거 아니야? 타당하죠. 그러면 주한미군이 한국군 대장의 명령을 받게 돼 있어요. 근데 미군은 그런 사례가 거의 없어요. 나의 명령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한미군 전작권을 우리가 가져오면 주한미군이 우리 사령관 밑에 별 4개 밑에 주한미군 별 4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조건에 기초한 한국군은 아직 능력이 안 돼. 그 능력을 갖춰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전작권 환수에도 미군 명령 들어야 한다?
트럼프는 전작권을 주고 싶어해요. 왜냐, 돈 들어가니까. 지들이 작전권이 있으면. 근데 미군은, 미군 당국은 안 주고 싶어해요. 주면 한국군의 명령회의에 들어가니까. 근데 여기 또 복잡한 불편한 진실이 있어요. 주한미군 사령관 모자가 세 개라고 그랬잖아요. 한미연합사, 주한미군 사령관, 유엔군 사령관. 한국군과 미군은 엄밀히 보면 유엔군 산하잖아요. 유엔군은 지금 살아있거든, 어쨌든 법적으로는. 그러니까 전작권을 환수시켜도 유엔군 사령관 모자 쓰고 나 유엔군 사령관이야, 내 말 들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최근에 미국이 몇 년 동안 전작권 환수 기간 동안 유엔군 사령부를 활성화시켜왔어요. 장교들도 많이 각국에서 뽑아오고 더 증대시키고, 이게 하나 문제가 있고, 또 하나 주한미군 사령관에 대한 명령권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주한미군 사령관이 전시작전 가지고 있죠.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금은 인도태평양 사령부의 명령을 듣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군이 지휘를 해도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외부에서 지휘를 하면 한국군 대장의 명령하고 인도태평양 자기들 사령관 명령하고 충돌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인도태평양 사령관 명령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좀 복잡하게 얽혀 있어요. 그러니까 전작권 환수의 핵심은 뭐냐? 우리가 주한미군을 통솔한다, 이게 아니라 한국군이 전쟁 시기에 스스로 독자적인 명령권을 확보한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명령체계는 지금 주한미군 사령부가 미래사령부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한국군 대장, 부사령관, 주한미군 사령관. 지금은 미군 대장, 한국군 대장, 부사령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다고 또 한미연합사의 모든 부대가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좀 복잡해요. 그러나 전작권의 핵심은 뭐냐? 이제 우리가 전쟁 기획을 할 수 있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가져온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주한미군까지 모두 기계적으로 우리가 다 통솔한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빈 구멍들이 좀 있어요. 그러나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전작권은 가져와야죠. 캐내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각자 도생의 시대에는 기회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저력을 발휘하면서 이제 미래로 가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